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 주 김동화 노래 강사랑 노래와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서 내 몸에 있는 엔돌핀을 끌어올리면서 에너지 저장하시면서 행복한 한 주 보내셨죠? 아유, 또 이 여시가 또 여러분들에게 <laughs> 좀 즐거움을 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나비를 사다가 이렇게 붙여봤어요. 없는 것보다는 훨씬 봄 느낌도 나면서 여러분들 볼 게 있어서 좋잖아요. 그치요? 아유, 저는 노력하는 강사가 아닌가 싶어요. <laughs> 자, 오늘 첫 곡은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볼 노래 가수 윤시네 씨의 인생이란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다 같이 가사가 너무 좋잖아요. 우리는 어떤 존재인가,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나, 아무리 몸부림쳐도 인생이란 알 수가 없네. 험한 길도 가게 되더라. 좋은 길은 보이질 않고 비가 올 땐 비를 맞고 눈이 올 땐 눈도 맞았네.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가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데 왜 눈물이 날까. 세상을 보며 느낀 게 많아. 지친 세상의 사람들 보며 욕심을 버린 후 알았네. 내가 얼마나 바보였는지.
살아갈수록 눈물이, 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검은 머리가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사랑한다 왜 눈물이 날까. 어제보다 오늘이 좋아 또 다른 희망이 있으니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노래 가사가 너무 좋죠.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laughs> 여러분들의 생각하기 나름입니다. 그치요? 우리 이번에는 가수 홍원빈의 바람이 되어. 이렇게 또 복습을 해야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또 잘 알 수 있잖아요. 그치요? 복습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특히 이렇게 영상 수업 때, 그치요? 다 같이 반키 내려서 하나, 둘, 셋, 넷. 아, 바람이 되어 그대 곁에 가고 싶다. 아, 꽃향기처럼 달콤한 바람이 되어 잠시라도 그대가 나를 느낄 수 있는 달콤한 바람이 되어 가고 싶다. 아, 바람이 되어 그대 곁에 가고 싶다. 아, 아름다웠던 추억들이 노을빛 저녁 바다를 바라보며 달콤한 사랑을 내게 속삭이던 푸른 바람아 그녀를 만나면 내 소식 좀 전해주렴. 추억을 찾아 내가 여기에 기다리고 있겠다고. 아, 바람이 되어 그대 곁에 가고 싶다. 아, 사랑을 찾아 그대 곁에 가고 싶다. 푸른 바람아 그녀를 만나면 내 소식 좀 전해주렴. 추억을 찾아 내가 여기에 기다리고 있겠다고. 아, 바람이 되어 그대 곁에 가고 싶다. 아, 사랑을 찾아 그대 곁에 가고 싶다. 아, 바람이 되어 그대 곁에 가고 싶다. 아, 사랑을 찾아 그대 곁에 가고 싶다. 아, 네. 노래가 좋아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치요? <laughs> 자, 이제 이번 곡은 우리가 배웠던 노래 소, 소, 소를 한번 다 같이 불러볼게요. 소, 네, 소, 소, 소. 소, 소, 소 가사도 또 너무 좋아, 그치요? 그리고 또 반주는 우리 옛날에 그 서울 구경이라는 노래하고 좀 비슷하지요. 자, 다 같이. 봤어 봤어 당신 맞소. 내 마음 당신이 맞소. 졌소 졌소 당신 앞에서 전부를 내려놓았소. 맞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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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맞소. 내 사랑 언제나 맞소. 내 인생 당신만 바라보겠소. 황무지 같은 나의 인생에 꽃을 피워준 사람, 메말라 지친 나의 가슴에 당신은 오아시스야. 고달픈 인생길에 유일한 동반자야. 맞소 맞소 당신이 맞소. 내 마음 당신이 맞소. 졌소 졌소 당신 앞에서 전부를 내려놓았어. 맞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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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맞소. 내 사랑 언제나 맞소. 내 인생 당신만 바라보겠소. 둘, 셋, 넷. 어둠 속 길을 헤매일 때에 별이 되어준 사람, 세상에 지친 나의 삶 속에 그늘이 되어준 사람, 고달픈 인생길에 유일한 동반자야. 하나, 둘, 셋, 넷. 맞소 맞소 당신이 맞소. 내 마음 당신이 맞소. 졌소 졌소 당신 앞에서 전부를 내려놓았어. 맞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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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맞소. 내 사랑 언제나 맞소. 내 인생 당신만 바라보겠소. 맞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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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맞소. 내 사랑 언제나 맞소. 내 인생 당신만 바라보겠소. 맞소 맞소. 아이고, 네. <laughs> 노래가 빨라가지고 정신이 하나도 없고 가사는 좋죠. 맞소 맞소 졌소 졌소. 아, 요거만 잘 기억하고 살아도 뭐 사는데 뭐 스트레스 받지 않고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상대방이 뭐 이야기하면 뭐 아주 틀린 이야기 아니면 맞소 맞소 그러고 뭐 내가 좀 그런 일이 있으면 졌소 졌소 그러면 될 것 같고.
어떻게 이런 노래를 이렇게 잘 만들어 놨는지 모르겠어요. 자, 신곡만 이제 계속 부르다 보니까 여러분들 아주 조금 그렇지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불러보려고 무정부르스 라는 노래가 있더만요. 가수 강승모 씨의 아주 옛날 노래 같기는 한데 제가 잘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들께서 좀 옛날 노래도 한번 불러드리면 더 좋을 것 같고 그 당시에 추억도 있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여러분들하고 함께 같이 부르면 제가 이렇게 살짝 묻어갈 수도 있겠습니다. <laughs> 요 묻어갈 수가 없는 그런 또 영상 수업이 되지요. 제가 잘하나 못하나 여러분 귀 활짝 열고 잘 보십시오. 아주 시험 보는 기분입니다. <laughs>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이제는 애원해도 소용없겠지. 변해버린 당신이기에 내 곁에 있어 달라 말도 못하고 떠나야 할 이 마음 추억 같은 불빛들이 흐느껴 우는 이 밤에 상처만 남겨두고 떠나갈 길을 무엇하러 왔던가. 저 시험 잘 보고 있는 거 맞지요? <laughs> 자꾸만 바라보면 미워지겠지. 믿어왔던 당신이기에 쏟아져 흐른 눈물 가슴에 안고 돌아서는 이 발길 사랑했던 기억들을 갈 길을 막아서지마. 추억이 아름답게 남아있을 때 미련 없이 가야지. 아, 네. 저 어떻게 시험 잘 봤나요? 무정부르스? 댓글 달아주십시오. <laughs> 자, 우리 다 같이 가수 다현이의 그냥 웃자. 템포를 두 개를 늘려서 해드릴게요. 지난주에 배우는 입장에서 조금 빠르니까 따라오기가 힘들다고 그래서 제가 템포를 두 개를 늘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원음 원키로 오늘은 또 한번 불러볼게요. 가겠습니다. 사는 게 뭐냐고 묻지를 마라. 대답마저 기대를 마라. 어찌 세상이 호락호락하더냐. 어허 어허 그냥 웃자. 힘들게 산다고 아프게 산다고 외롭게 산다고 억울하게 산다고 어디 뜻 하나 있더냐. 넓은 바다의 난파선처럼 헤쳐가는 게 인생이더라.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 허허허 그냥 웃자. 다 같이 준비. 사는 게 뭐냐고 묻지를 마라. 대답마저 기대를 마라. 어찌 세상이 호락호락하더냐. 어허허 그냥 웃자.
힘들게 산다고 아프게 산다고 외롭게 산다고 억울하게 산다고 그러길 때가 있더냐. 넓은 바다의 난파선처럼 헤쳐가는 게 인생이더라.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 허허허 그냥 웃자. 그 누구에게 기대지 마라. 허허허 그냥 웃자. 한 번 더. 허허허 그냥 웃자. 네, 이 노래는 아주 다현이가 끝까지 충실하게 <laughs> 부른 그런 노래입니다. 아, 그냥 웃자. 아, 노래는 좋은 것 같아요. 자, 우리 이제 제가 또 지난번에는 사람이 좋아하는 피는 무슨 피? 그랬더니 만두피, <laughs> 커피. <laughs> 정답은 커피. 아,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죠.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거리는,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거리는 뭘까요? <laughs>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거리는 뭘까요? 아마 여러분 금방 아실걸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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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내자입니다. <laughs> 자, 뭐 크게 뭐 할 말이 이렇게 많이 없잖아요. 이런 넌센스를 이렇게 가지고 하면 여러분들도 이렇게 마음속에 가지고 있다가 어디 이제 좋은 자리가 됐을 때 이렇게 또 한 번씩 낼 수도 있잖아요. 그쵸? 물론 뭐 쉽고 모두 다 알고 카톡에 많이 떠돌아 다니긴 하지만 많이 떠돌아 다닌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다 보시고 정답을 다 아시는 건 아니더라고요. <laughs> 자, 사람이 제일 싫어하는 거리는 무슨 거리? 내 차. <laughs> 아시겠죠? 자, 이제 이번에는 우리 지난주에 배웠던 가수 현숙의 확실합니다. 아이쿠, 다시 눌러야 되겠네요. 제목 확실합니다. 아, 네, 나왔어요. 자, 또 이 노래는 또 우리 아, 총무님이 또 이 노래 또 애청자이신가 봐요. <laughs> 자, 오늘도 신나게 같이 한번 불러보자고요, 총무님. 자, 갑시다.
진짜 배기, 진짜 배기, 내 사랑이 확실합니다.
둘, 셋, 넷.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당신이 확실합니다. 활자배기, 진짜배기, 내 손발이 되어줄 사람. 당신은 엔돌핀, 내 인생 에너지야. 미쳤나봐 사랑하면 이 바람도 눈보라도 자장가라 들려. 당신과 함께라서 나는 너무 행복해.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별도 달도 받아줄 사람, 내 사랑이 확실합니다. 어때요? 신났어요?
진짜 배기, 내 사랑이 확실합니다.
둘, 셋, 넷. 확실합니다, 확실합니다. 당신이 확실합니다. 활자배기, 진짜배기, 내 손발이 되어줄 사람. 당신은 엔돌핀, 내 인생 에너지야. 미쳤나봐 사랑하면 이 바람도 눈보라도 자장가라 들려. 당신과 함께라서 나는 너무 행복해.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별도 달도 받아줄 사람, 내 사랑이 확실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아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별도 달도 받아줄 사람, 내 사랑이 확실합니다. 내 사랑이, 내
내 사랑이 내 사랑이
확실합니다. 네, 여러분들은 김동화 노래 강사와 확실한 우리 회원들이십니다. 아, 보고 싶어 죽겠어요. 만나고 싶어 죽겠어요. <laughs> 그렇지만 우리 오미크론 조금만 더 떨어지고 나서 뵙고 싶어요. 너무 보고 싶은 거 아시죠? 진짜라고 눈에서 막 경련이 일어나네요. <laughs> 제 마음이 이렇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2월달 이제 24, 25가 되기 때문에 2월 마지막 수업이잖아요. 그래서 배운 노래들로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어요. 매주 신곡 배우시는 것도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쵸? 이제 다음 주에는 가수 이찬원의 딱 프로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오늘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께서 잘 아시는 노래 나성에 가면. 이 노래 오래간만에 한번 여러분 신나게 불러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부르실 준비 되셨죠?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아셨죠? 다 같이. 하나, 둘, 셋, 넷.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사랑의 이야기 담뿍 담은 편지. 하나, 둘, 셋, 넷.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하늘이 푸른지 마음이 맑은지. 하나, 둘, 셋, 넷. 즐거운 날도 외로운 날도 생각해주세요. 나와 둘이서 지낸 날들을 잊지 말아줘요. 뚜루뚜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예. 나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꽃모자를 쓰고 사진을 찍어보내요. 나성에 가면 소식을 예쁜 차를 타고 행복을 찾아요. 당신과 함께 있더라면 얼마나 좋을까. 어울릴 거야. 어디를 가도 반짝거릴 텐데. 그릇된 낯성에 가면 편지를 띄우세요. 함께 못 가서 정말 미안해요. 낯성에 가면 소식을 전해줘요. 안녕 안녕 내 사랑. 한 번 더. 안녕 안녕 내 사랑. 한 번 더. 안녕 안녕 내 사랑. 네, 댓글 넣으셔서 또 우리 서로 안부 나누는 그런 댓글방 되시고요. 한 주도 오미크론 조심하시고 행복하고 김동화 노래 강사와 즐거운 노래로 함께 하셨으면 참 좋겠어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저에게 미천 하나면 힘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